건진법사, 천공 이런 뭐 무속인들이 지금까지 국가에 중대사한 것들을 좌지우지 해왔단 말이에요.
예. 예.
네.
무속도 우리 안에서 뭔가 원한이 맺혀 있으면 뭔가 풀어주고 이런 건데 지금의 그 주술 사실상 어떻게 보면 무속이 아닌 무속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네, 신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계엄과 탄핵 등으로 인해서 연말에 굉장히 국민들이 답답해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신부님의 그 미사, 특히 지랄 발광이라는 이 단어를 듣고 많은 분들이 너무 시원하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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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 준비하시느라고 힘드셨죠?
예, 뭐 힘들다기보다는 이 지금 이 시국이 힘드니까 모든 예, 그 정말 국민들이 느끼는 그 피로감, 답답함, 또 분노, 부끄러움.
예. 예. 음.
사실 부끄러워할 사람들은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들이 바라보는 우리들이 부끄러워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준비하는 과정에서 오는 뭐 이런 뭐 어려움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것이 좀 어떤 면에서는 숨통이 되는 또 위로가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는가.
음. 그렇죠. 네. 예. 이게 사실 그 시국미사가 12월 9일 날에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비상계엄이 12월 3일이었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된 거는 크리스마스 전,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알려지게 됐는데,
예, 예, 예.
사실 시국미사 준비가 비상계엄 하기 전에 준비하신 거죠? 느낌은.
그때 애초에 그 날짜를 정한 게 그때가 가톨릭 교회 안에서 인권주일이었어요.
예. 네. 아, 네네.
바로 그 전날이 인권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또 기도하는, 그리고 그 주간이 이제 사회교리 주간이라서 세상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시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인권주일이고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주간이기 때문에 또 그날이 원래 12월 8일인데 12월 9일로 뭘 봉헌하냐면 성모 마리아 축일을 봉헌해요.
예. 음. 음. 네.
성모 마리아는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서 우리 교회 수호자예요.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를 수호해 주시는 그런 또 성인으로서 우리 성모님을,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참 좋구나라고 해서 이제 그날을 정한 건데 마침 이제 비상계엄이 터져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할 때 야, 이것도 이거 오묘한 이게 정말 섭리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예. 음.
그래서 마침 또 그 미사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어떤 많은 국민들의 또 답답함, 두려움, 또 막 분노, 또 때로는 막 부끄러움, 막 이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미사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 이제 미사를 준비하시면서 국어사전도 찾아오셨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 단어를, 적절한 단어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신 듯한 흔적이 보입니다.
예. 예, 정말 세상에는 험한 말이 많은데 윤석열이라는 사람 앞에 험한 말을 갖다 놓으면 너무 밋밋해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갖고 이 비상계엄 이 사태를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예.
그래갖고 이제 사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이제 처음 이제 도입부에서 이 사태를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까 그래갖고 이제 고민했는데 이 단어 이상의 단어가 있을까?
네. 네.
<laughs> 그래서 물론 제 마음에서는 이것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이 사태를 담기에는.
네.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 말을 썼는데 공교롭게도 그것이 또 경상북도 방언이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참 이 단어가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적절했다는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세게 말씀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웃음이 담기는 그런 뭐랄까 풍자?
예.
예, 이게 담겨있어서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 말을 하기 전에 이제 묵시록 이야기를 쭉 풀어나갔죠.
네.
거기에 보면 용이 나오고 사탄으로서의 용, 그리고 또 여인이 나옵니다.
네.
근데 그날이 또 성모님 축일이고 해서 여러 가지가 연결되고, 그리고 여인의 후손들, 바로 우리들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시기적절하고, 그러면서 이제 용산이라고 하는 포인트. 사실 우리 동양에서 말하는 용은 상서로운 건데, 서양에서 용은 사탄 악마를 지칭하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사실 용이라고 하기도 가당치 않은 그냥 이무기, 그래서 그 자리 잡은 곳 용산 이렇게 이제 이어지니까 사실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들으면서 어떤 시원함, 통쾌함 이런 것들 또 처음엔 점잖게 성서로 시작했다가 뒤에 이제 더 강한 지랄발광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거기서 좀 어떻게 보면 좀 통쾌함 이런 것들을 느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 미사가 끝나고 나서 주위의 반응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예.
주변에 친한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직접 신부님께 듣고 나서 어땠다 이런 반응 많이 보여주셨을 것 같은데요.
평소에 너답지 않다. 더 센 말이 있었지 않냐. <laughs> 그런 말씀인데 저는 아, 왜 그러냐.
<laughs> 네. 네.
점잖은 사람이다.
네.
<laughs> 이것도 고민하면서 쓴 거다라고 했는데, 하여튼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단어에 동참했어요. 그러니까 공감하고 그러면서 너무 통쾌해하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시대의 답답함 속에 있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행동은 당연히 행동도 못하게 할 뿐더러 말도 못하게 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답답함, 그런 것들이 이제 해소되는 어떤 그런 작은 모습이라 할 수 있죠. 안데르센의 동화 보면 그 벌거벗은 임금님, 거기에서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서 임금님이 벌거벗었다는 말을 못해요.
맞죠.
입틀막 상황이죠.
아.
근데 어린아이, 조그만 어린아이가, 그 순수한 아이가 임금님이 벌거벗었다고 이렇게 폭로를 합니다.
그렇죠.
거기서 그 임금의 부끄러움이 드러나요.
아,
어떻게 보면 시국미사 때 그런 이런 강론을 통해서 또 시국미사 자체가 그렇게 그런 부끄러움, 그들의 어떤 잘못, 그들의 허물죄 이것을 드러내고 폭로하고 고발하는 그런 효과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신부님이 이번 거 보면서 물론 이제 그런 시국선언에 대해서 사이다 발언도 해주셨지만 그 김대건 신부님의 그 이게 먼 반계라는 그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 또 하나의 또 이렇게 충격이었어요.
예, 예, 반계 사대주교님, 예, 예,
그게 뭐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없지 않죠. 예, 예, 예.
그쵸. 예.
예, 저도 그 덕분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그 후광에 힘입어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똑같은 말을 해도 이제 이 김대건 신부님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래서 역시 다르구나라고 하는 그런 이제 도움을 받는데, 특히 이제 김대건 신부님을 비롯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순교자들이 공통점이 국가 권력의 희생자들, 다시 말해서 국가 권력과 맞선, 부당한 권력과, 왜냐면 올바름을 위해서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이제 김대건 신부님이고, 그래서 제가 어떤 일을 할 때 이제 김대건 신부님의 그 삶과 비추어서 이렇게 또 이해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조상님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음. 음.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는 행동 안에서 누가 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고 있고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는 굉장히 통쾌했지만 또 한편으로 걱정도 되기도 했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이 정국이 아직도 다 끝난 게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계엄 상황에 뭐 국회의원들 잡아다가 심지어 뭐 사살을 하려고 했다까지 그런 말까지 지금 있잖아요.
예, 예.
이런 상황에 그 신부님께서 그런 이제 강한 어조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정부로부터 무슨 압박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으셨어요?
그런 것도 직접적으로는 없었고요.
예.
왜냐면 저까지 오기 전에 이미 제 앞에 많은 분들, 특히 이 뉴스공장 김어준 씨나 또 여러 가지 유력한 정치인들, 그런 분들이 우선순위겠지만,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조명을 받고 이제 각광을 받으면 이제 조명이 되면서 이 최근에 시국미사가 많은 분들이 조심하라고 <laughs> 이제 너도 이제 그 명단에 낄 수 있으니까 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네. 네. 음. 네. 어. 네.
교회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음.
수많은 순교자들이 다 공통점이 있어요. 국가 권력의 희생자들이다.
음. 그렇죠. 그 당시 조동 시절
예, 다 공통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당한 어떤 권력에 대해서 늘 맞서고 올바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전통입니다.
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늘상 그런 위협들이나 이런 것들은 직간접적으로 있어 왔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사제로서 이 일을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 그 부분은 감수하고 뭐 하는 일들이죠.
음.
그래서 예전에는 뭐 많이 이렇게 뭐 사찰 같은 것도 있었고 그랬지만 요즘은 좀 덜했지만 이제 뭐 만약에 윤석열 정권이 다시 파면되지 않고 돌아오면 그러면 더 직접적인 또 위협이 강해지겠죠.
음. 음. 그나마 천만다행입니다.
예.
예. 그 신부님께서 이제 이거 말고도 그 전부터도 사회 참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도 말씀을 하셨고 용산과 관련해서 그것도 말씀을 하셨는데 기억나는 몇 개가 있으신가요?
예.
이 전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발음을 얘기해야 된다. 예.
이전에 이제 뭐 그 워낙 뭐 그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이 세월호 때도 있었고 뭐 이태원 참사도 시작해서 여러 가지.
네.
주로 이제 말할 때 주로 뭐 누가 죽고 다치고 이런 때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좀 그러다 보니까 좋은 말들 이렇게 뭐 이렇게 이 편안한 말들을 하면 좋은데 주로 이제 나서게 될 때가 누구 정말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거 참사 그런 속에서 어떤 이 부당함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런 이제 말을 나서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시고 그런데 이제 저는 그 속에서 한 가지 바람은 좀 위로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고통 아파하는 사람들, 특히 뭐 희생자들의 유가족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앞에 나서서 어떤 부당한 어떤 이 권력에 대해서 부당함을 얘기하는 것이 단순히 그들의 부당함에 대해서 그냥 싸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피해자들에게 대해서 또 위로가 되는 그런 행위가 아닌가 라는 생각합니다. 예전에 그 파인텍 노동자들이라 해서 그냥 부당하게 해고당한 분들이 저희 서울 목동의 열병합 발전소 75m 굴뚝에서 400일 넘게 농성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위에 있었죠. 예.
그때 저희가 가서 밑에서 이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음.
미사 봉헌하면서 미사 말미에 함께 하신 분들 핸드폰을 꺼내라고 그래요.
예.
핸드폰 꺼내서 후레쉬 해갖고 위에다 흔들어줘요, 이렇게.
예.
그럼 위에 두 분 딱 올라가 계신데 그분이 그걸 내려다 보면서 아, 우리가 혼자가 아니구나.
아. 네, 예. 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저만큼 있구나.
음.
요거 위로를 받아요. 형제들, 이웃들을 바라볼 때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그 안에 더 큰 힘을 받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래서 그들에게 힘이 되어준다고 뭐 얘기하지만 사실상은 그들로부터 저희가 많은 것들을 또 이해하고 느끼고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뭐 고아하고 과부 그다음에 외국인 이렇게 약자들을 보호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실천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일부 또 이제 다른 종교인들 같은 경우는 너무 정치적인 거에 얘기를 하지 예, 정치적인 거에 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 아니냐, 뭐 종교라면 약간 좀 세속과 좀 달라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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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셔서 이제 하시는 말씀인데, 어, 우리 교회가 특히 모든 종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삶입니다.
음,
삶은 어디서 이루어지면 사회에서 이루어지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있어야 할 곳은 그 삶의 중심에 있어야 돼요.
음,
예. 그냥 지하 벙커처럼 세상의 삶과는 무관한 그런 곳에, 예, 여기 있으니까 여기 안전하니까 이쪽으로 들어와라 이게 아니고 그 삶의 한 중심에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역할입니다.
음,
근데 정치라고 하는 거, 보통 이제 교회는 뭐 정치와 관여하지만 종교는 정치와 관여해서 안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건 사실 부당한 권력자들이 주로 하는 소리입니다.
음,
간섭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사실 그 무엇보다 더 적극적으로 정치에 관여해야 되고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정치는 더 큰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개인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제 주머니에 있는 빵을 이렇게 주면 개인적으로 실천하는 사랑이지만 법과 제도를 통한 사랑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고 살릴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정치를 통해 이루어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향해서 어떤 것이 올바른 삶인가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랑의 실천을 작은 개인적인 사랑의 실천이 아니라 더 큰 사랑의 실천도 당연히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특히나 종교인은 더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세상을 더 정말 아름답게 또 진실하게 선하게 만들어가야 할 책임이 종교인들이 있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또 그것이 가장 큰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자들에게도 더 정치에 적극 참여하라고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는 것이 저희들의 어떤 신앙의 그 내용이고 교리입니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또 하나의 방법이고, 근데 이제 이 정부 보면 참 보면 뭐 종교도 아닌 뭐 건진법사, 뭐 천공 이런 뭐 무속 신앙인들이 지금까지 국가에 중대사한 것들을 좌지우지 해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런 거 보시면서 신앙인의 한 분으로서 하실 말씀 좀 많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그걸 사이비 무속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네.
사실 무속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오래 전통적으로 우리 안에 있어 왔어요.
음,
그리고 무속이 하는 것도 뭔가를 풀어주고 풀 건 풀고 맺을 건 맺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굉장히, 굉장히 좋은 어떤 역할을 많이 해왔어요.
음,
그런데 이제 모든 종교들이 무속뿐만 아니라 사실 교회가 타락하면 가장 정말 추악하게 되는 것처럼, 종교가 타락하면 그래.
음. 중세 시대처럼. 예, 예.
무속도 우리 안에서 정말 많은 부분 안에서 가장 상식적으로 뭔가를 마땅히 해야 할 건 하고 하지 말랄 건 하지 말고 하라고 하는 상식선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뭔가 맺힌 건 풀어주고 뭔가 원한이 맺혀 있으면 뭔가 풀어주고 이런 건데, 지금의 그 주술적인 어떤 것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무속이 아닌 가짜 무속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거짓.
예, 그러다 보니 그걸 이용해서 자기 사리사욕을 챙기는, 예, 그런 쪽으로 이용된 거죠. 사실 그게 주체가 무속이어서 그런 거지. 그게 개신교일 수도 있고 가톨릭일 수도 있고 얼마든지 종교가 타락해버리면 가장 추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이제 이 현상이 이번에는 무속이라는 차원에서 예, 드러났던 거죠. 예, 그래서 무속인 전체를 폄하할 수는 없고 무속 자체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많이 하는 경우가 당연히 있고 우리 옛날 우리 뭐 조상님들 다 그 장독대 예, 물 하나 또 떠놓고 이렇게 빌고 이런 삶 안에서도 무속적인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우리가 바름을 추구해 왔거든요. 바른 것들을. 그러니까 무속 전체를 뭐 얘기할 수 싸잡아서 비판할 것이 아니고 그 사이비 무속인들, 예, 그것이 문제였던 거죠. 예.
그럼 이제 다시 이제 기독교 얘기로 좀 돌아가면, 그 종교는 기도와 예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신부님께서도 하신 말씀이신 것 같은데, 예, 그거에 대해서.
예, 예.
예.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우리 종교가 교회가 땅속 깊은 곳에 벙커와 같아서는 안 됩니다. 예, 왜냐면 우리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기, 그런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예, 어떻게 보면 가장 우리 본질이 잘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다 잘. 근데 삶은 사회에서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주로 바라보고 함께하고 활동해야 할 것이 세상이죠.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도 신부님의 2탄, 3탄 뭐 재밌는 저희들 사이다 같은 그런 시국미사 계속 또 볼 수 있나요?
이제 시국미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왜냐면 이제 모든 것들이 잘 정리되고 마무리되고 이렇게 또 자리매김돼서 이제는 시국미사보다는 좀 좋은 걸로 함께 정말로 예, 기쁨으로 봉헌한 그런 축제 같은 미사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네.
물론 그것도 시국미사라고 뭐 하면 시국미사일 수 있지만 앞으로는 지금처럼 답답함과 분노와 울분, 예, 또 걱정 이런 차원의 시국미사보다는 이제는 앞으로는 기쁨의 미사를 봉헌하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제 해가 이제 바뀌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굉장히 말 그대로 올해만큼 정말 다사다난했던 정말 많은 일들, 모든 국민들이 영향을 받은 그런 큰 일이 벌어졌잖아요.
예, 예,
그분들께 이제 내년을 위한 희망의 메시지, 좋으신 말씀, 예, 전해 주십시오.
네. 우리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 어둠을 보지 않고 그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봅니다.
예.
저는 이번 비상계엄 사태 때 그 계엄군의 총불이 그리고 정말 그 두렵고 떨리는 그런 속에서 또 다른 것들이 보였거든요.
음,
왜냐하면 온몸으로 그 총부리 앞에 서서 또 장갑차를 온몸으로 막아서는 시민들의 용기, 그리고 또 계엄군 병사들, 그 수뇌부들은 계엄의 주체가 돼서 내란의 주체가 돼서 굉장히 보이지 않는 곳에 발빠르게 움직였지만 계엄군 병사들은 그 양심이 그를 붙들어 세우고 그래서 시민들의 저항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하고 머뭇거리고 망설여주는 이 모습들, 그리고 그 엄혹한 밤에, 그 캄캄한 밤에 또 뜬 눈으로 지새우면서 간절히 기도했던 대다수 국민들의 그런 모습들, 이것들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두운 밤에 빛나는 별처럼.
음,
한강 작가의 그 수상 소감이 떠오릅니다. 세상 왜 이렇게 폭력적이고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음,
그런데 세상 왜 이렇게 아름다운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우리는 정말 이 세상 고통스럽고 폭력적인 세상이지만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또 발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 그래서 지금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야광봉, 응원봉을 들고 젊은이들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외신 기자의 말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이 나라는 세상이 어두울 때 집에서 가장 밝은 것을 들고 나온다 라고는 그런 말을 외신 기자가 했다고 이렇게 소문이 돌던데, 그런 것처럼 사실 지금 우리가 굉장히 어두운 세상이지만 우리 안에 밝음, 우리 안에 상식, 우리의 양심이 그래도 이 세상을 지금까지 지켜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 세상 속에, 이 세계 속에 대한민국을 우뚝 설 수 있었던 것도 우리 안에 그 밝음, 그 양심, 그것이 계속해서 이 나라를 지켜줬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도 물론 당장 뭐가 막 갑자기 우리나라가 갑자기 천지개벽이 되고 뭐 갑자기 좋아지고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 마음 안에 그 밝음이 있다면, 양심이 있고 상식이 있다면 이 나라를 그래도 계속해서 지키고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변화시킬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합니다. 그런 우리들의 염원들이 모이고 모이면 정말 더 좋은 대한민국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 염원에 많은 국민들이 함께 동참해 주셔서 정말 든든하고 감사드리고 저도 미약하나마 거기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